우리가 이 사무엘하 이십이 장을 읽다 보면 다윗이 정말 부럽습니다. 뭐 이렇게 찬양을 잘해서라기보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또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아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뿐만이 아니라 왕도 그렇잖아요. 어떤 왕은 선한 왕이라 인정받고 또 어떤 왕은 하나님께로 버림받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았을 뿐 아니라 지금까지 이스라엘 역사상 왕의 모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모델을 그대로 지키고 우리에게 보여줄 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이 이십이 장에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만으로도 아, 다윗이 이렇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이어지는 다윗의 찬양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신앙해야 하는가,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는가, 오늘 하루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다윗이 될 수 있었던 것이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읽어보면 나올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가 고백하기를 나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다, 하나님께 기댔다 라기보다 정확한 표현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주목했습니다 라는 겁니다. 우리 어떨 때 주목 그러죠? 아, 시선이 다 분위기가 흐트러졌을 때 나를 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그럴 때 주목합니다. 아, 지금은 집중하다라고 하죠. 포커스, 아, 집중해서 보는 것입니다. 다른 것 보지 않는 겁니다. 다른 것 듣지 않고 다른 것 보지 않고 오직 집중하는 것. 누구에게요? 하나님께로요. 우리의 삶이 어수선합니다. 바라볼 것이 너무나 많고 들려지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오직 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윗은 골리앗 앞에 섰을 때 골리앗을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봤습니다. 다윗 앞에 늘 그랬어요. 정말 다윗 앞에 있었던 문제는 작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길 때, 압살롬의 반역, 그 어느 것 하나 쉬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문제 속에서 그가 해내었던 것은 예, 잠시 흔들렸던 건 맞아요. 그러나 그때마다 다윗은 늘 하나님께 집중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단 한 번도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지만 그러나 늘 이기었던 것은 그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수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서 어수선하게 내 앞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때로는 골리앗이 내 앞에 서 있다 할지라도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집중한다, 하나님을 의지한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다윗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이 이 절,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아, 손이 깨끗했다, 그리고 갚아주셨다라고 이어집니다. 손이 깨끗했다라고 하는 것은 대개 구약에서요, 손이 깨끗했다라고 하는 것은 손을 씻는다, 회개한다, 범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오늘 다윗이 쓴 이 표현은 율법을 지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다윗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하는 것은, 자, 말씀 어떤 부분을 지켰다라는 것일까요? 아, 십계명을 지켰다는 것일까요? 율법을 지켰다라는 것일까요? 말씀을 지켰다라는 것은요, 수만 가지 말씀이 있지만 성경에서 말씀을 지켜라라는 것은 하나입니다. 회개해라라는 것이죠. 우리의 의로움은 죄짓지 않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죄짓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의로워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거든요. 다윗은 엄청난 죄를 저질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의롭다 했어요. 그 의로움은 무엇인가 하면 죄를 보신 것이 아니라 죄를 회개한 다윗을 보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의로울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죄를 안 지어서? 아니요. 지은 죄를 회개해서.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회개함을 통하여서 의롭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회개함을 통하여서 다윗처럼 말씀을 지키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하여 드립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도 탕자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뭐가 의로운 거죠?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것이 의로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아요. 하지만 완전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완전함은 무엇인가 하면 그건 회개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너는 완전하다. 우리의 완전함은 뭔가 하면 내가 무슨 일을 해내서가 아니라 내가 이걸 만들었어요. 바벨탑을 만들었어요. 아, 나는 완전하다. 그것이 아니라 오늘 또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회개함, 이것이 완전함입니다. 왜요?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회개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어요. 두 아들이 있어요. 한 아들은 돌아왔어요. 탕자였죠. 그런데 정작 집에 있었다고 하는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잖아요. 그러니 돌아옴이 아니죠. 우리가 어디 있느냐도 중요하지만 늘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완전했습니다라는 것 교만으로 보지 마십시오. 다윗이 뭐 했다라는 거죠? 오늘 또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길을 걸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저 오늘 또 회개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피하지 않았다는 거죠. 회개치 않은 사람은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지요. 그러나 회개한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가는 겁니다. 아버지를 향하여 가는 것입니다. 오늘 아버지께로 향하는 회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자, 다윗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아, 오늘 우리의 본문 마지막 절까지인데요. 다윗이 무엇을 고백하는가 하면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이것은 계속된 고백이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시험 들어요. 언제 시험 드는가 하면 공평하지 못했다는 것이 내 마음속에 훅 들어올 때 우리 시험 들어요. 저 이렇게 살았는데 하나님 왜 힘들어요? 저 이렇게 믿음 생활했는데 왜 갑자기 내 앞에 골리앗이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우리의 자녀가 이렇게 돼야 돼요? 우리 아들, 딸 열심히 공부했는데 쟤는 공부도 안 한 것 같은데, 교회도 안 다니는 것 같은데, 여름 성경학교 봉사도 안 하고 그냥 막 그 뭐 자기 일만 했다고 해서 저렇게 들어가고, 우리 아이들 열심히 여름 성경학교 봉사하고 선교 가고 또 남은 시간에 공부했는데 왜 이렇게 돼야 돼요? 자꾸 다른 걸 바라보면서 공평하게 깨지는 순간 믿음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정말 훌륭한 것은 공평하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언제냐? 사울에게 쫓겼을 때에도.
그 공평하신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보복할 수 있을 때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지 않았습니다. 왜 하지 않았을까요? 사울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공평하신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을 믿으니 사울은 자기가 힘이 있어도 뭐 힘이 없든 힘이 있든 사울을 굳이 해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공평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공평하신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어떤 게 회복되는가? 조급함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혹시 여러분 조급한 일 있으세요? 막 이것 때문에 빨리 뭔가 해야 되는 안절부절 그런 어, 어, 걱정거리가 있고 조급함이 있으세요? 아직 내게 하나님을, 공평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없어지고 있구나, 작아지고 있구나. 그거 바로 맞는 표현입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조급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불평과 불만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거 우리에게 큰 시험거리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은 공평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때, 불평과 불만을 이겨내고 조급함을 이겨낼 때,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공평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상 주신다 하였습니다. 어떤 상일까요? 자비의 하나님. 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보세요. 우리 모두에게 공평한 자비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그분은 자비하십니다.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혹시 여러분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기다리실 때 말씀을 지키시는 회개가 오늘 우리의 삶에 또 한 번 실현될 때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고 다윗처럼 이 시대에 기도하는 자의 모델로, 기도하는 자의 모델의 교회로 삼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우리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집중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손의 깨끗함, 말씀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완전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조급함을 이겨내고 불평불만을 이겨내고 오직 하나님만을, 공평하신 하나님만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하루 되게 해달라고요. 오늘 저녁 두나미스 나잇, 우리 안사무엘 목사님께서 전도서 강의하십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능력의 밤이 될 수 있도록이요. 우리 느헤미야 프로젝트 출타 중에 있으신 분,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